오늘은 제 인스타그램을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연구작을 업로드 했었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리뷰를 하고 이제 그려지는 과정을 선보이는 연구작 언박싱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죠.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영드로우입니다.
네, 저희 한 달 만에 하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한 달 더 된 것 같은데.
네, 한 달 더 된 것 같은데 잘 지내셨죠?
네. 저희가 바빴던 관계로, 저 말씀이신가요? <laughs> 예, 바빴죠.
영상 많이 올리셨더라고요.
예, 그 건대 실기대회도 그렇고 저희가 좀 많이 바빴죠.
예, 요즘에 많이 바빴죠.
예, 연합평가도 있었고, 그 일환으로 나온 이제 컨텐츠인데, 요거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좀 리뷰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럼 한번 선생님께서 문제를 한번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 하는데요.
이 그림은 배 선생님께서 연구작으로 진행하신 거죠?
그쵸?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연구작으로 하셨던 거 이제 말씀을 드리고, 이제 주제를 말씀드릴게요.
예. 네네.
주제는 일단 원기둥을 A라고 하고 육면체를 B라고 했을 때 원기둥 플러스 육면체 괄호치고 결합체를 C라고 가정하였을 때 결합과 분해의 과정을 주제로 표현하시오. 이거 저희가 이제 임의로 만든 이제 모의 주제예요.
건대 유형의 모의 주제 되겠습니다.
네.
네.
아래 조건이 쭉 나와 있는데 제시된 조건 외의 도형은 표현 금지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고요. 질감은 자유로 나와 있고 특별한 내용은 없는 것 같네요.
네. 한다 그러면 결합과 분해의 과정이 보여야 되고, 이제 색깔이랑 질감을 선택할 수 있다 정도, 예, 어떤 건대 유형 전형적인, 예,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요거에 대해서 어떤 중요한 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네. 이번 실기대회 주제 중에서 구조적 결합이라는 게 나왔었죠.
결합. 예.
이 주제는 그 전에 이제 출제를 저희가 임의로 한 건데 공교롭게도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나온 것 같아요. 이번 실기대회 보니까 파이프가 그대로 나오면서 저희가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는 입체적인 결합이라던가 구조적인 결합이라던가 어느 정도 비슷한 얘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주제 같은 경우는 결합과 분해 이 과정을 주제로 하라고 했는데 어느 정도는 비슷한 것 같아요. 그 과정의 표현이 있냐 없냐 정도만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고요.
그렇죠. 분해가 좀 있어야 결합이 좀 돋보일 수도 있으니까 그 과정을 요번 실기대회에서도 어떻게 좀 보였다면은 뭐 좋지 않았을까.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네, 아무튼 뭐 그 정도가 될 것 같고, 그러면은 또 이제 반대로 이제 제가 질문을 받는 입장이 되는 건가요?
네, 이번에는 제가 질문을 좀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네. 네. 어떻게 첫 번째 질문 한번 해주시나요?
네, 일단 배 선생님께서 일단 전반적인 그 주제 해석을 어떻게 하셨는지.
네네. 네. 네. 아, 일단은 뭐 결합과 분해의 과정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정말 직설적으로 이제 결합에서 분해가 되던지 분해가 돼서 결합이 되던지 일단 그거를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완성된 모습은 약간 좀 큐브 형태, 약간 이런 모습이라고 제가 상상을 했고, 여기서 이제 1단계에서 2단계에서 가면서 이제 점점점 결합이 돼가는 과정에서 이 끝에는 한 번 더 이제 영구작이니까 단계를 한 번 더 가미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좀 풀려져 있는 평면도의 모습을 통해서 일단은 뭐 분해가 된다라는 이미지를 좀 줬던 것 같아요. 왜냐면 네, 네,
그러면은 이쪽에서는 분해를 많이 시키신 거고 여기 이쪽으로 가면서 결합이 됐다 이런 말씀이신 건가요?
네, 네, 네. 아니면 뭐 보기에 따라서 이게 결합이 되고 있는 모습이라고 상상하실 수도 있다고 저는 의도를 했었는데 뭐 어떻게 그게 전달이 잘 됐습니까?
일단 저는 여기 내용보다는 이쪽으로 가면서 얘가 이렇게 결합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했거든요.
네, 네, 네. 아, 그렇다면 이제 제가 네, 맞습니다.
<laughs> 맞게 한 건지.
제가 또 디자인이 잘 됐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네,
그리고 일단 보면은 그 원기둥을 A로 보고 육면체를 B로 보고 원기둥 플러스 육면체 결합체를 C라고 가정을 했다 이렇게 주제 나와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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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저는 이제 잘 찾아보면은 그게 이제 보여지는 것 같기도 한데 어느 부분을 A, B, C로 이렇게 놓고 하셨는지, 예, 이게 과정이나 이런 거는 보이는 것 같은데 그 문제에서 제시하는 A, B, C 이 부분을 어떻게 선정을 하셨는지 그 부분이 좀 궁금하네요.
네. 아, 네. 일단은 그게 이제 <laughs> 노골적으로 보여주려고 하기보다는 일단은 ABC를 그냥 저는 이제 재료로 사용했다 정도. 네.
A, B, C.
네, 그러니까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일반적인 기초 디자인 했을 때 뭐 연필과 필통과 지우개가 나왔다. 이것처럼 네, 연필이 A고 뭐 지우개가 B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뭐 원기둥과 육면체, 원기둥 육면체 그 세 가지라는 소재를 받았다라는 저는 생각을 해서 그걸 가지고 결합과 분해를 약간 전개를 해봤습니다.
당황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은데.
그리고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뚫으신 것 같은데, 이렇게 여기에는 구멍이 이렇게 잘 뚫려 있는 게 보이고, 이제 관통을 하네요.
네, 네. 네. 네.
관통을 해서 결합이 되고 있는 약간 그런 걸 표현하신 것 같은데, 근데 이런 거는 어떤 내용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이런 거는 좀 약간 좀 다른 것 같은데.
약간 좀 시적 허용처럼 약간 미적 허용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 뭔 개소리야!
<laughs> 네, 영구작이기 때문에 좀 재밌는 형태를 찾기 위해서 네, 약간 그런 식의 약간 꼼수를 좀 약간 발현해봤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육면체는 나무 질감으로 통일을 하신 것 같고, 원기둥은 질감이 세 가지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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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나요? 세 가지가 맞나요?
네, 플라스틱, 유광 플라스틱이랑 쇠질감이랑 유리 한번 넣었습니다.
네. 네. 지금 파랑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 여기 이렇게 있고, 투명 유리 이렇게 말씀하신 거 있고, 요런 거는 이제 금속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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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채색으로 채색이 된 부분.
네, 네, 네. 아, 이건 질문이 아닌가요?
일단 질문이었는데 <laughs> 네, 세 개가
네. 네. 뭐 이거에 대한 뭐 의도가 있긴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무채색이 한 번은 좀 들어가줘야 색깔이 한번 쉬어줄 것 같아서 금속을 넣고, 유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그릴 게 많다 보니까 포인트로 하나 정도, 예, 아무래도 좀 묘사충이다 보니까 약간 좀 하나 정도는, 예, 있어야겠다 싶어서.
네, 네, 네. 묘사를, 묘사가 되게, 네, 깔끔하게 잘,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많이 많이 하셨네요.
네.
<laughs> 가까이서 보니까 잘 많이 안 하신 것처럼 보였는데 보니까 많이 하셨네요.
네. 네. 네.
<laughs>
이거는 이제 사실 의미 없는 묘사긴 한데 이게 또 이제 하다 보면 재밌어서, 예, 시간 투자가 좀 더 된 것 같습니다. 네.
심하게 재밌으셨나 보네요.
네, 아이고, 전 입시를 좀 재밌어 하기 때문에 그것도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묘사가 엄청 많이 되어 있네.
즐기면서 하는 그런 것들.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제가 이제 보는 이제 관찰자 입장에서 약간 좀 아쉬운 거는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예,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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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든지 이제 솔직한 리뷰가 좋으니까요. 네.
그래서 일단 원기둥에서 이제 소재 3개가 나왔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제 이게 제가 봤을 때는 파란색의 활용이나 이게 활용을 이제 각자 이렇게 소재별로 이제 하신 거는 이제 좋은 것 같은데, 파란색의 형태가 이렇게 약간 굵은 원기둥일 수도 있고 얇은 느낌으로만 좀 진행된 것 같아서 그게 약간 좀 아쉬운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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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약간 컬러가 좀 묵직하게 하나 정도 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말씀이시죠?
예. 그러니까 얇은 거에만 파란색을 의도해서 집어넣은 건지 그것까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파란색의 형태가 얇은 느낌이 좀 많이 있었다.
네. 네. 네.
이런 느낌이 좀 드는데, 의도를 하신 건가요?
네네.
그때는?
네, 뭐 저는 의도를 하긴 했습니다.
네.
일단은 뭐 약간 통일감을 위해서 <laughs> 약간 얇은 애들은 그렇게 가고, 약간 이런 묵직한 애들은 구조적인 역할을 한다고 제가 의도를 했기 때문에 저 친구들은 좀 무겁게 약간 무채색으로 갖고, 약간 예, 얇은 친구들은 색깔을 넣어서 좀 통일감을 줬다 정도?
그렇군요. 그리고 제일 아쉬운 건데, 이거는 사실 제일 아쉬운 건데, 사실 저는 이 부분에 스토리가 재밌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아쉬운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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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부분에서 결합체적인 부분도 있고, 육면체 원기둥, 그 원기둥의 사용이라던가 공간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사방에서 들어오면서 이런 부분들도 재밌다고 생각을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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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약간 음각으로 파여진 이런 것도 재밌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이런 것들이 이제 이것 때문에 조금 안 보이는 게 아닌가.
네, 네, 네. 아, 요거 때문에요?
예, 저는 요게 없다는 거를 그림을 딱 보고 상상을 해봤어요.
아,
요 형태가 없다, 요거를 딱 상상을 해봤는데, 그게 안 나왔었더라면, 아까 요게 없었더라면, 예, 그게 더 좋지 않았을까, 이런 느낌이 좀 있네요.
아, 좀 더 이야기가 집중이 되지 않았을까.
그러면 그림이 훨씬 더 강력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결합과 분해가 좀 더 강하게 보였을 것 같다라는.
그렇죠. 이게 있고 없고는 사실 많이 변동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 물체가 그냥 조금 많아지는 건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주제 해석을 하는데 이게 약간 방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재밌는 요소들인데, 요게 없다면,
네. 그러니까 혼자 얘네는 이제 결합돼서 빠져나오는 형태들인 게 보이고, 얘는 그냥 얹어져 있는 느낌이라서.
네. 그렇죠. 예. 차라리 이거를 약간 뭘 위에다가 놓는다던가 하면은 여기가 주인공이 돼서 결합과 분해, 그리고 원기둥, 육면체, 그리고 원기둥 플러스 육면체, 이렇게 해서 주제가 더 정확하게, 예, 더 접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네. 좀 더 직설적으로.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저는 가장 아쉬웠던 부분인 것 같아요.
예. 아쉬웠던 부분이다.
예.
예. 저도 뭐 설명 듣고 나니까 또 제가 그리면서는 또 이제 또 그 안에서 또 갇히지 않습니까?
네.
예. 못 봤던 것들이 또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무래도 이런 형태들이 좀 맑게 나오고, 소재가 좀 작은 게 배치되다 보니까 여기에서 대비를 생각을 좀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어떤 그 시각적인 효과가 표현도 많이 할 수 있고, 여기 반사실감도 좀 반사는 아니지만 투명과 색깔이 있는 플라스틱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뭉쳐 있다 보면은 아무래도 대비가 표현을 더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추가를 하신 것 같은데, 네, 좀 아쉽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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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부분이 오히려, 예, 약간 좀 산만해질 수 있는, 예, 저의, 예.
네, 네. 여러분도 한번 여기 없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고 한번 보시면은 그 그림이 조금 더 잘 보이지 않을까?
네.
좀 더 멋있을 것 같아요. 그게 더.
그러니까 이 뭐든지 간에 이런 걸 보면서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조형적으로 이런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사실 요 의도는 그겁니다. 요 빨대가 여기 있는 걸 건져 올렸다.
네. 아, 얘가 찍었네요, 이렇게.
예, 그래서 약간 마지막 이제 데코 하나 올리려고 이제 좀 기교를 부려봤는데 그게 오히려 좀 이야기를 방해하지 않았나, 예, 그런 아쉬움이 좀 드네요.
전혀 몰랐는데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다면 이제 의사소통이 좀 안 된 거죠. 예, 디자인적으로 좀, 예, 성공하지 못한 사례가 되지 않았나.
아, 그게 좀 아쉽네요. 네. 네.
그렇게 했고, 요 그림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이제 연합평가에서 2등을 해서 상품을 쥐어줬습니다. 편집해주면 상품을 받아서, 예, 잘 하고 있고, 또 저희 영신쌤이 하신 게 1등, 그죠?
깨알 자랑을 하시네요. 아,
예, 그거 1등, 제가 2등하고 또 하나는, 예, 4등.
쑥스럽네요.
그래서 제가 이제 5명 중에서 2개 다 차지했다는 점. 예.
저희가 휩쓸었네요. 네.
네, 그렇죠. 저희 캠퍼스가 휩쓸었고, 다음에는 이제 선생님이 하신 거를 이제 리뷰를 하면서 더 과정도 보여드리는 어떤 컨텐츠가 또 있을 거고요. 저희는 뭐 여기까지 컨텐츠 진행하도록 하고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손인사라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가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